고르는데? <laughs> 최강정적은 아니.
저기 투조면 너무 빡센데 이거.
아니 저거는 좀 양아치인데. 오케이. 이거 지금 비전 동맹 끝이고.
네.
이거 6링타를 한번 해볼까요? 내가 5시인데
잠깐만. 잠깐만.
어차피 각자 21%하고 소모하는 거라고.
예, 오케이, 오케이. 구드론 6링탈 해보고. 그렇게 해야 될 듯? 그리고 근데 링질러 사는 게 좋을 수도 있긴 해. 근데 모르겠다. 나도 어떻게 좋은지. 일단 6링탈 해보죠. 그러고 상황 말해주면 되니까. 11시 저그에 11시 저그 동민님.
아, 네네네. 11시 안 볼게요, 일단.
11시에서 나한테 우버 왔어.
네네.
테란 견제하러 가자. 지금 정찰 가서.
네. 1시 저그요.
1시 저그? 오케이, 오케이. 3시로 가보세요. 프로브. 3시.
네네. 3시 가고 있어요.
셋이 없어요. 셋이 없어요.
아, 3시 없어요?
3시.
네.
6시, 6시.
<laughs> 네네.
이제 오버 센터로 날리는 중.
6시 테란이다 그럼. 6시 테란.
빡센데.
그 센터로 날려도 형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6시 테란.
네.
6시 오세요.
가는 중.
이거 가스러시는 하면 안 되고 메카 가줘야 우리가 좋거든요.
네. 네네.
동민님은 여기 있다가 거기 11시 막는 식으로 본포 하나 하고, 우리 5시 저그가 6링탈이에요.
네네.
그니까 그거 링 없으니까 그거 생각하시면서 하면 돼요.
네네.
하루님 안녕하세요. 지금 재밌는 미션 하고 있습니다. SCV 2개 잡았고 밀러형.
지금 테란이 몇이야?
6시, 6시. 1시, 11시 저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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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씨발.
<laughs>
아니 잠깐만.
서로 때리고 서로 때리지 마.
아니 probe를 서로 때리고 있었어. 아 이게 자동 공격되니까 빡세네.
네.
테란 2배럭이에요.
아이고.
2배럭.
네. 링 저한테 왔어요. 한시 링 저한테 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1시 질러 찌르는 중.
네.
이거 밀러형 1시 갈까? 링 6링? 12시 계속 가고 있죠? 링.
6기만 왔다가 지금 빠졌어요. 지금 빠졌어요.
아 빠졌어.
네.
알았어. 그럼 나 뺄게.
우리 빼자 빼자 빼자. 그럼 우리 빼자. 빼고.
사링 더 가요?
네. 여기 다 왔어요, 12시.
오케이, 오케이. 막을만한가?
네네.
12시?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링 많이 소모했어요.
밀러 형 1시 가자. 1시 그거야. 노성큰.
링 다 먹었어요.
오케이. 1시 노성큰.
분홍링 공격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11시 포 해보세요.
네네.
내가 sunken 찍고 spawning pool 찍게.
네.
서로 안 겹치게.
링 계속 12시에 있어요.
네. 그 아마 11시 건데 천천히 포 하시면 됩니다. 1시 거의 죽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1시 거의 죽었어요.
링도 거의 다 먹었어요.
네, 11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빨간색 질러 제 거예요.
네, 같이 가요.
네. 같이요? 네.
같이 가갖고 컨트롤만.
이거 그냥 좀 안전하게 하셔도 돼요. 포토 같은 거.
네네.
만약에 11시 둘이 안 박아도 되긴 해.
네네.
그럼 빼, 빼.
1시 완전히 죽어서 그냥
링이 근데 이게 다거든요. 그냥 썬크 보고 뺄게요.
네. 밀만한데요?
미는 각이면 밀고, 근데 굳이 무리 안 해도 되긴 해.
네네.
탈 떴어요.
1시 죽어서. 하루님 지금 이거 팀원들 비전 끄고 하는 거예요. 비전 동맹 끄고. 미션. 오케이. 1시 죽었고.
네. 11시도 죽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6시 바이오. 6시 바이오거든요.
오, 나이스.
탈로 털었어.
오, 잠깐만.
끝났다.
탈로 털었어.
11시만 남았다.
네, 11시도 근데 거의 죽였어요.
11시도 탈로 갈게요. 탈 막을 게 없을 것 같거든요. 야, 이거 진짜 재밌다. <laughs>
재밌네.
이거 디코까지 뜨면은 게임 할 수 있나, 근데? 아, 이건 게임이 안 되지, 이거.
이거 제 거 질러 때리지 말고. 이거 뭐냐. 이거 동민님이 잘 막았다.
아.
동민님이 잘 막았어.
때리지 마, 서로. 강제 어택으로 건물 때려, 건물.
아이고, 아이고.
강제 어택으로 해야 돼.
네네네.
아니, 3쿠션이 온다. 이거 뮤탈도 잘 써야겠다.
이거 빼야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동맹 하면 되겠다. 이겼어.
네.
나 나갔어.
오케이. 1승. 맞아, 맞아.
내가 3시에요. 내가 3시. 이거 이제 풀고.
네, 제가 6시요.
스타 관리를 엄청 잘했는데?
음,
우리가 3호 적은데 서로 지금 안 보이니까.
음. 이거 그냥 구드론 해서 초반에 죽이는 식으로 해야 돼. two gate zealot 하시고.
네네.
파서 해주시고, 파서.
알았어.
네네네.
Pylon 짓고, 이거 7시 overlord 체크해가지고, 저거 있으면 딴 데 보고.
네네. 알겠습니다.
7시 있으면 말해주세요. 그럼 7시 쪽으로 내가 오버 날릴 거라서. 아, 어차피 의미가 없구나.
아, 네네.
왜 오버를 못 보시니까.
그거, 형이 말해줘야지.
아, 내가 보고 간다.
일단 7시 5번은 안 보여요.
형이 보고 말해줘야지.
7시 5번은 안 보여요.
그러면 7시 먼저 봐요.
네네.
잠깐만. 상대가 일단 그거야.
테란.
테프.
네.
해포?
아, 테프, 네.
테프렌이라
아, 드라가.
12시가 저그.
7시 없어요.
12시 쪽이야?
7시 뭐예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럼 내가 9시 쪽으로 일단 오버 보내볼게.
12시 저그. 12시에서 3시로 바로 날렸다.
그럼 상대 저테프인가?
12시 저그. 저 이거 그냥 투겟 하나요?
저 패드해야 될 것 같은데? 1시 테란 12시 저그.
네. 네네. 패드할게요. 저 테프 9시 토스 같아요.
저테프. 1시가 안쪽에서 bionic이에요? 안쪽에서 bionic.
네. 안쪽에. 9시 토스 아니네. 11, 12, 1인 것 같아요. 11, 12, 1.
11시가 토스인가봐요.
어, 그럼
네네.
1시가 뭐라 그랬지? 테란이라 그랬나?
1시가 bionic. 1시 안쪽에서 bionic. 밀러 형이 발탈해야겠다.
음.
저 일단 패드예요.
패드하고
입구 포하는 것 같아요. 그 11시, 12시.
11, 12?
네, 11, 12. 일단 저그 6링 뽑았고.
일단 11시 달려보자. 11시 달려보자.
저그 근데 6링 나왔어요.
1시 벙커 느린데 1시 오자.
오케이.
11, 12 선포예요? 아니죠.
네, 선포예요, 선포.
선포 오케이. 1시 오자 그러면.
아니, 개포예요. 개포.
오케이 오케이. 링 1시 오자. 이거 조심해야 돼.
링 어디로 나갔는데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저한테 오면 아, 한시 없어요.
11시, 1시로 왔어. 1시.
12시 링이에요.
1시 빼야겠다.
12시 링이에요.
1시 일단 빼고. 1시 왜 이렇게 잘 막냐?
근데 command 들었어.
이거 링 조심하고.
12시 링이고 12시 링이고 토스 아직 가스 없어요.
개포라고?
네, 개포요.
한시 피해는 좀 있어요.
나 1시에 링이 있거든? 내가 1시에 링이 있어.
음,
네가 T존을 갖다가 T존 링을 막아봐.
나 T존 막고 있어요.
네, T존만 막아주시면은 제가 테란 한번 죽여볼게요.
음,
이건 50퍼가 두 명이라서 이거는 좀,
음,
저그 일단 링 바로 됐거든요.
음.
아이고, 이거 센터 오버 있거든. 아니요.
아, 상대 거야, 상대 거.
아,
아, 이거 자홍색도 하면 안 되겠다.
아,
발탈했죠?
파 올라갔어.
뭐야. 이거.
이거 한시에 있는 건 우리 팀 링.
아, 예, 예. 공포 게임 하는 거 같네.
진한 색깔이 우리 거야.
네. 아, 그때는.
아카데미는 터뜨렸어요.
음.
아, 예.
1시에 있는 링도 다 죽이긴 했어요, 지금.
네.
드라로 한시 죽이는 식으로 해야겠다.
네네네.
그리고 토스가 아마 테크 갔을 듯 생각하면서.
네. 아직 아카 못 올렸어요, 테란.
네. 12시 lair하고 있고 two hatchery.
네.
지금 코어는 올라갔어. 상대. 코어 안, 내가 가스는 깼어.
네.
아이고.
어, 나 들었다. 나 때리지 마.
예, 이거 그냥 한시는 제가 할게요.
어,
오케이, 1시는 그쪽이. 그럼 내가,
spire 방금 올렸고.
네.
형 이거 탈 나오면 바로 12시 가면 끝나겠다.
음, 상대 여기 링,
드라로 1시 최대한 패면서.
한시는 제가 죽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토스가 무조건 다크거든요?
아, 공포 하나, 아, 아니.
아니야, 지금 사업인지 뭔지 돌리고 있어.
어.
음.
아이고, 이거 뭐야.
뮤탈 12시 가면 끝나요? 센터링 그거 다른 데로 빼놓고 자동 공격 된다.
한시는 거의 죽었어요.
오케이. 12시도 뮤탈 가면 끝나요. 없어요.
나 지금 이제 무탈이 가고 있어. 지금 두 마리 가고 있거든?
Spire 400이고 spore 없고.
스포하고 있다고?
Spore 없어요.
응, 지금 때리고 있어. 상대 spire 아직 500.
이따가 여유 되면 이거 3시 오버 내 거야. 3시 오버 내 거.
음.
그거 여유 되면 그거 뭐야, 11시 빌드 한번 봐줘.
상대 커세요.
아, 컷해요. 오케이.
상대도 스파 터져갖고 아마 3 그거 찍은 것 같아. 3 뭐라 그러지?
드론만 다 잡으면 되겠다.
한시 끝났어요.
오케이.
11시 링 잠깐 빼주시면은 제가 끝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줄게.
12시 들어왔어.
아, 끝났네요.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2승. <laughs> 잘 이겼네.
이게 우리 편끼리 존나 때리네, 이게.
어, 맞아요. 이게 장기전 가면 빡세겠다.
응.
장기전 가면 빡세겠다.
초반에 뭘 해야 돼. 아, 이거 두기님 긴장감 장난 아니에요.
어, 음.
이거.
재밌네. 이게 우리가 투저그 걸려서 그거 할 수 있으니까.
음.
패드할 수 있고. 그래서 괜찮았네. 한시 처음에 막힐 때 큰일 나는 줄 알았네.
아까
<laughs>
상대가 command를 들었던데?
어, 그러니까 리페어 하려고.
아,
command 안 들었으면 그거 벙커 깨졌어, 나한테.
음.
근데 command 들고 막은 거야. 잠깐만. 오케이, 2승. 도전할게요.
도전.
도전, 도전. Go. 아니, 생각보다 그래도 이기니까. 아, 근데 이러다가 한 번 지면 끝이야.
음.
<laughs> 어.
근데 이게 3시로 내가 올라가니까 자꾸 초록색 링하고. 그래, 이게 위험한 무빙으로 다녀.
그러니까 이게, 삼승 go go. 뭐냐? 장기전 가면 안 되겠다.
야, 그럼 주황색?
그거 자홍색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잘 안 보인다며. 주황색.
저 자리 한 자리만 열어주실 수 있나요?
한 명 렉인데.
네.
저 사람이 렉이야. 2번이 껴있어.
아니, 그 나와요, 나와요. 다시 만들었어.
나와? 오케이. 알았어.
주황색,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 아, 씨발. <laughs> 다 45%, 49%야. 아, 개념방이지.
야,
45%, 49%. 이번, 아니, 전적도 막 몇천, 이번 빡세겠는데?
이거는
빡세겠는데?
상대 저프렌이네, 그러면.
6시가 제가 테란이고,
난 비전 껐어.
11시 저그가 밀러형, 1시가 동민님.
네. 그래.
상대가, 잠깐만, 이러면 저프렌.
저프렌.
이것 좀 빡세겠는데?
아, 차라리 12시에 있는 게 좋겠다.
있는 게 좋지. 파서치로 그냥 3시, 5시 보고 해야 될 것 같아.
네네.
저프렌이고,
이건 정 안 되면은 테크만 살아갖고, 이제, 12시 저그.
역시 저그네.
오케이, 좋다.
12시 보라색 저그예요.
네.
네.
저프렌이니까 이 판이 좀 위기다.
상대 전적 너무 좋아.
서치 되면은 말해주고.
네, 투저예요. 투저. 3시도 저그.
아, 오케이, 오케이. 저저프?
네, 5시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차라리 레이스가
3시 저그래요. 잠깐만. 아, 3시
레이스 별로야?
아니, 근데 토스 위치를 알아야 돼. 토스가 7시면 못하고. 일단 12시, 3시 저그.
토스가 토스 9시요.
토스 9시? 뭐예요, 빌드?
일단은 게이트 하나, 아, 가스 올렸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헤드.
저 바이오로 할게요, 바이오.
네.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그냥 9시 매파 같은 거 할 수 있으면 하면서,
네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3시 링 경로 봐줄게.
네.
난 일단 12시랑 빨리 소모를 칠게, 그냥. 왜냐면 이게 우리가 캐리 안 되니까.
네.
3시 링 이제 3시 앞마당에서 가고 있고,
네.
9시 매파 좀 했죠.
네, 했어요, 했어요. 9시가
11시로 가는 중, 3시 링도.
지금 링은 소모했어요.
네. 저 일단 21포를 할까요? 아니면 3겟?
3개 해도 될 것 같아.
네, 3겟 할게요.
3시 양컨 걸고 있고, 9시 probe 잡혔나? 9시 빌드가 어떻게 돼요? 몇 질드라지?
지금 1질 들어요. 지금 사업 돌아가고 있어요.
오케이.
네.
3시는 링이고,
네. 이거 근데 링, 네.
3시에 원성큰 있고,
링 소모 됐나요?
네, 링 다 소모됐는데 내가 지금 성로를 당하고 있거든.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돈이 없어갖고 일단은 링은 다 먹긴 먹었어요.
아, 12시 한번 가볼게요. 아, 아니다. 3시, 아, 그냥 9시 가볼게요.
나는 죽어요. 어쩔 수 없어.
죽어. 링 많이 살아남아있나?
나는 링이 지금 상대가 여기 상대 링 한 명 빠졌어요.
아니, 상대.
네. 일단 저 9시 가는 중.
드라 한 마리 나와있고.
네.
그냥 엘리 될 때까지 서치해줘요.
상대 토스가 어디라 그랬죠?
또 9시요.
9시.
9시. 9시 피해 있나? 오질럿 지금 피해 주고 있나?
네, 지금 근데 피해 많이는 못 줄 것 같네요. 링 다 와가지고.
음,
링은 좀 많이 소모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포지도 하셔야 되고, zealot 그냥 꾸준히 찍어줘야겠다.
네네네, 포지.
Dragoon 한 개 먹었어.
네.
네.
Dragoon 두 개 먹었고.
오케이.
나이스. 그 드림님은 지금 나오셨나요?
아니,
상대는
아,
아직 안 나갔어.
지금까지 총 드론이 저것밖에 없어요. 그 뭐지? Dragoon 한 개밖에 없어요. 일꾼은 많고.
음,
저 지금 칼질 있거든요.
지금 나오세요, 센터로.
지금 9시로
가볼까요?
본포하고 빈집도 생각하면서 나와야 돼요.
네, 네.
저 제링 그냥 따라가지 마시고.
분포. 아, 네.
저 맘에 한 부대 반 센터 진출 중.
네.
저그 한 명 몇 시야? 3시?
네.
네, 3시.
이거
Zealot 9시 가면 되겠다. zealot 이길 수 있나?
네네.
저글링?
네, 저글링 많이 먹었어요.
여기 충분히.
저 센터에 있어요, 제 병력.
저 9시 가는 중.
3시는 내가 묶어놓고 3시는.
히드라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가는 중.
네. 저 안으로 그냥 쭉 들어갈게요.
네.
뒤에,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12시는 지금 현재 삼성큰의 링.
네.
드론 하나, 둘, 셋, 넷, 다요. 지금 가스는 없어. 12시는.
어, 거기 가시면 제가 11시 링 커트할게요. 아이고, 와, 잠깐만.
9시 피해 좀 줄 것 같긴 해요.
네. 저 일단 11시는 제가 줄 세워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9시 probe 다 잡았어.
어, 네.
9시 probe 거의 다 잡았고.
나도 때리는 중인데 나 죽이지 마.
9시 나가고.
네.
3시는 lair 가는 중.
내가 지금 보고 있어, 지금. 오버 가고 12시 lair 눌렀고, 3sunken밖에 없는데 앞성이 2개야. 그러니까 12시 가면 죽어. 3시도 lair인데 히드라덴 가고 있고, 그러니까 럴커인데 성이 4개야.
12시요?
lair 완성됐고.
음, 오케이.
12시 가면 죽어.
저 센터에서 지금 지나가는 중.
내가 오버 다 튀어나와갖고 다 보이거든, 지금.
12시 그러면 제가 비빌까요?
같이.
네, 같이가 근데 어택하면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인제 저거 눌렀어. 그 뭐지? lurker 눌렀어, 지금.
오케이. 12시랑 1대1 하세요. 그럼 12시랑.
네네. 아이고, 맞네 뭐가. 아, 그냥 굳이 소모 안 하고 그냥 1대1식으로 할게요.
네, 12시랑 1대1.
네.
제가 3시랑 1대1.
내가 스파 올리면 말해줄게.
네.
스파 지금 아직 없으니까.
그거 드론으로 정찰만 해주고, 몰래 멀티 같은 거.
지금 히드라 처음 나왔어.
센터 드론으로 정찰만 해줘.
12시가 탈인가요?
네, 탈일 텐데 지금 제가 보고 있어, 오버.
아, 네.
스파가 아직 없어요.
아, 아, 네네.
오버 죽여도 돼, 어차피 뭐. 내 오버 쓸모없으니까. 아직 lurker up될람 멀었어. 4sunken이야.
음,
스파 아직 못 지었어요. 스파 못 지었어.
네.
혹시 성로한 데다가 스파를 줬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음. 1대1 되죠?
지금 스파 지었어. 스파를 오른쪽 구석 미네랄 맨 우측에다 지었어요. 스파 200,
네.
3시는 조금 피해 주고 있어.
아, 네.
3시 자원 못 캐고 있고.
스파 300.
네.
스파 쪽에 sunken을 많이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hatchery 막 때리는 거 봤다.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dragoon 있구나.
네.
3시는 거의 죽었어. 지금 자원 못 캐고 있어.
12시도 거의 죽은 거.
어쨌든 spire를 강제로 해갖고
네네.
스파가 터졌어.
네.
근데 아직 larva에서 아무것도 못 눌렀어요. 아직 팔 한 개도 안 찍혔어요.
네.
탈 한 개 찍혔어요, 지금.
네.
드론 3개 남았고, 2개 남았고.
<clears throat>
3시 상황은 어때?
셋이 거의 죽었어요.
12시 드론 2개 남았고, 탈 없어.
네.
셋이 거의 아예 죽었어요.
음.
이거 마린 죽여도 되나요, 혹시?
예, 오케이, 오케이. 빼줄게.
네.
혹시 모르니까 5시 한번 서치 가볼게, 드론으로.
제가 정찰하고 있긴 해.
음. 상대 탈 안 찍고 계속 드론 찍고 이제 드론 3개, sunken 총 5개. 아, 여기 있구나.
셋이 죽었어.
아, 마린 나 해주지 마. 나 이거 유일한 생존자야.
<laughs>
내 유일한 드론인데.
12시만 남았어요?
네.
12시도 그냥 드라이 죽을 거야.
오케이.
12시도 죽었어요.
오케이, good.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게 나.
<clears throat>